안녕하세요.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나요? 지안 예쁜 옷장과 함께 중년의 멋진 코디들로 초대하겠습니다. 첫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번에 코디한 제품은 정장 핏으로 입을 수 있는 옷으로 제가 코디해 보았습니다. 요 스트라이프 헤링본 조끼 같은 경우는 지금 단추도 이렇게 목선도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 주었고요. 약간 차이나처럼 올라오는 목선이면서 또 단추도 이 옷 색깔에 맞추어서 약간 그레이 계열로 또 포인트를 한번 넣어준 그런 단추를 해주었고요. 이 모직에 그 약간 브라운 톤의 이 지금 줄 포인트를 넣어 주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먹색 차콜 그런 컬러의 블랙 옷 요런 거에 지금 연 그레이색과 밑에는 차콜 바지로 요렇게 DP를 해 보았는데요. 요거 대신에 블랙 바지를 하셔도 좋고, 지금 요 상태에 아이보리 크림 바지를 또 배색을 하셔도 아주 좋은 그런 색감이면서, 지금 옆선에는 요렇게 이렇게 양쪽에 단추 하나로만 이렇게 매듭을 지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이 벌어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준 조끼이면서, 이 헤링본이라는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조끼이면서, 요즘 옷들이 다들 길이감이 짧게 나와서 손님들이 또 긴 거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조끼 같은 경우는 길이감이 어느 정도 좀 적당하게 길이감이 있는 조끼여서 이 베스트 같은 경우는 키가 크신 분이 또 활용하시면 좋고요. 지금 이너 울 폴라인데 울 폴라가 요렇게 가슴에 요렇게 하트 하나 포인트 잡아 주었고요. 또 내가 여기 또 길이감을 조절하기 좋게 요렇게 이 끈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고, 이 연회색에 이 울백으로 나온 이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. 그래서 봄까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너로 활용하기가 좋기 때문에 정장을 혹시 입을 때 조금 꽃샘추위 같을 때 추울 때는 이 정도의 폴라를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대로 입으셔도 굉장히 멋스럽고, 여기에 지금 스카프 하나를 똑 떨어뜨리셔도 굉장히 멋스러운 또 정장 코디가 될 것 같습니다. 밑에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전체 지금 고무줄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요. 전체 고무줄이면서 양쪽에 요렇게 한쪽으로 요렇게 또 끈 하나 떨어뜨릴 수 있게 요렇게 잡아주었고 포인트 잡아주었고요. 양쪽 옆쪽으로 이 지금 포인트 하나를 잡아준 거를 허벅지 지금 한 바깥쪽으로 한번 요렇게 다아트를 양쪽에 넣어 주었고요. 이렇게 포켓이면서 요 바지 같은 경우는 전체 밴딩이지만 사이즈별로 나온 바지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55부터 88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내 사이즈에 맞춰서 갑자기 뭐 이렇게 경조사에 입으셔도 아주 좋은 그런 정장 바지 핏이기 때문에 요 바지 같은 경우는 또 키가 크신 분이 또 활용하셔도 좋은 정장 통바지입니다. 그리고 스판기도 있어서 활동하기에도 편안한 오피스룩으로 활용하시면 좋은 그런 코디를 해보았습니다. 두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헤링본 남방입니다. 헤링본 남방에 그리고 밑에는 또 헤링본 배기핏 통바지입니다. 약간 10% 나왔기 때문에 앵글 부츠에 또 활용하시면 좋은 배기 통바지인데 바지 핏감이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그런 헤링본 바지, 패딩 바지입니다. 위에 남방 같은 경우는 모직 헤링본인데 고급스러우면서 칼라감이 또 세련되게 나온 그런 칼라감 때문에 지금 밑단이라던가 그 다음에 목선, 네, 이렇게 골덴으로 잡아 주었고요. 이렇게 스카프 같은 경우는 한번 매듭을 져서 하셔도 좋고요. 이렇게 좀 활용하셔도 좋고, 칼라감이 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베이지 톤을 제가 올렸는데 여기에 또 크림색이나 오트밀 칼라를 내려 입으셔도 좋고요. 요 헤링본의 느낌이, 저는 헤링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입어도 세련돼 보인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질감과 그런 또 포인트가 있는 그런 남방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77까지 활용하시면 좋고요. 안에 제가 지금 코디한 이 견장 돌돌이 이너티 같은 경우는 저희 매장에서 가장 인기 상품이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칼라별로 다 주문해서 모든 옷에 활용하기가 좋은 이너티이기 때문에 하나만 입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남방이나 조끼나 가디건이나 이런 데 활용하기 좋은 그 돌돌이 이너이면서 이거 같은 경우는 면과 레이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촉감이 부드럽고, 그리고 저희가 세탁을 해도 이 후유증이 없으면서 거의 보풀도 거의 90% 이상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내수 이너티입니다. 그래서 저희 매장에 이너티류는 가장 활용도가 높은, 그리고 가장 인기가 있는 반응이 좋은 그런 이너티이면서 이 지금 밑에 헤링본 이 배기 팬츠 같은 경우는 전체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고인치를 이렇게 빨간 거로 이렇게 고인치 요 지금 요 가운데 선에 또 고인치 한번 이렇게 넣어 주었고요. 그러면서 통바지로 한 10부 정도로 나왔기 때문에 이 바지 핏이 저대로 긴 바지로 나오면 또 뚱뚱해 보일 수 있는 그런 거를 10부로 만들었기 때문에 핏감 자체가 뚱뚱해 보이지 않으면서 굉장히 세련된 멋스러운 그런 바지이기 때문에 이 바지 같은 경우도 저희 매장 손님들이 아주 인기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. 요즘 또 겨울에 날씨가 이렇게 또 많이 춥지 않을 때는 또 멋을 내기에 가장 좋은 또 계절이 또 요즘 계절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칼라를 색상을 맞춰보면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칼라 한번 보세요. 너무 멋스럽고 또 세련된 느낌이 나는 칼라 매치입니다. 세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코디한 남방은 크롭 기장의 체크 남방입니다. 지금 안에 울 후드 지금 스트링 티에 빨간 체크를 올렸기 때문에 또 봄에 이렇게 또 산뜻하게 활용하시면 좋은 그런 컬러감이기 때문에 제가 또 오늘 소개를 합니다. 요 밑에는 지금 제가 크림 아이보리색으로 지금 코디했지만 지금 위에 저 상태에 청을 또 배색을 해도 아주 좋은 또 봄 분위기 나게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감입니다. 지금 체크 남방은 크롭 기장이기 때문에 키가 또 좀 작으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아담 사이즈이신 분들이 활용하면 좋고요. 또 크롭 기장은 또 스커트에 입으셔도 또 좋은 그런 길이감이기 때문에 스커트에 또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남방 같은 경우는 포켓이 또 이렇게 가슴선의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. 단추를 이렇게 지금 빼놨는데 요 지금 전체 단추는 이렇게 다 골덴 지금 이렇게 목선에 골덴으로 배색을 넣어 주었는데 같은 골덴으로 싸게 단추를 넣어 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슴선에 또 이렇게 단추로 포인트 한번 잡아 주었고요. 크롭 기장을 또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요거 크롭 기장이지만 사이즈는 또 88까지 활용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여서 요것도 또 키가 작으신 분들이 활용하면 아주 좋습니다. 요 지금 안에 입은 이너 후드티 같은 경우는 요거는 울 소재입니다. 울 100% 소재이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저희 그냥 물세탁 하셔도 요 질감이 좋기 때문에, 그리고 컬러감이 이 핑크가 그 인지 핑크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컬러감이 고급스럽게 나와서 또 봄에 또 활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감입니다. 이 크림 바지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전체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지만 밴드이면서 또 이렇게 고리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지 중에 또 찾는 분들 중에 꼭 고리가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고리감이 있어서 고리 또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자크 열어서 오픈되는 이렇게 자크이고요. 그리고 사이즈별로 나오는 바지이지만 이렇게 전체 또 밴딩을 넣어 주었기 때문에 내 사이즈에서 좀 크고 작고는 요 밴딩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. 위에 이렇게 후다를 한번 넣어 준 상태에 또 옆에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고 안기모, 겉기모를 다 내었기 때문에 안에 요 바지를 입으셔도 촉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또 요즘 꽃샘추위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봄 칼라로 바지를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고요. 겨울 처음 시작할 때는 이런 크림색 바지보다는 카키나 블랙 바지가 더 선호를 하다가 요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림이나 이렇게 핑크 바지 같은 이렇게 봄 분위기 나는 칼라로 선택을 해서 활용을 하시면 봄에 화사한 느낌이 나게 활용하기 좋은 그런 바지 칼라이기 때문에 또 이런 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? 지안 예쁜 옷장은 멋진 옷들도 풍성하지만 다양한 코디 노하우도 확실하게 알려드리는 영상들이 많습니다. 함께하면 행복 2배. 다음 영상에도 찾아뵙겠습니다.